소음인은 몸이 찬 체질이고 몸이 차니까 열 에너지가 부족해요. 그래서 뭘 먹으면 그걸 빨리 분해시켜 가지고 소화 흡수시켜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소화 흡수 기능이 약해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이열치열하는 것은 이 체질에 한합니다. 이 체질에 한해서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해당이 되지, 열 많은 이 사람한테 이열치열하면 야단납니다. 여름 이 사람은 막 찬 거 먹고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열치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이열치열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기운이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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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축축 쳐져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소음인은 쪽보로 서가지고 앞으로 나가봐. 그러면 처음에 가다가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되기 쉬워요. 왜? 기가 밑으로 처지니까. 기가 밑으로 처져요. 그러니까 치료는 기를 끌어올리면 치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이건 약이건 매콤, 달콤, 따뜻, 요게 약입니다. 그래서 따뜻한 걸 해서 끌어올려줘야 됩니다. 기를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삼도 끌어올려주고 황기도 끌어올려주고 부자도 끌어올려주고 이런 거 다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내리는 거는 숙지황 같은 거 콕 내려가 버려요. 복령 같은 거 콱 내려, 차전자 콱, 구기자 다 내려가 버려요. 돼지고기도 내려가 버려요. 이 사람한테 맞는 건 삼계탕, 보신탕, 추어탕, 장어 이런 거 다 올라가요. 음식은 파, 마늘, 생강, 후추, 양파 이런 거 다 올라가요. 생강차, 계피차, 쑥차, 인삼차, 홍삼차 이런 거 다 올라가요.